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일을 접근을 해. 과정이 만나서 성과가 나오는 거잖아요. 어떤 것 때문에 하냐면 잘 알겠지만 성과 때문에 하는 거예요. 나도 성과를 생각하면서 아, 나도 10채, 20채, 월세 500, 1000만 원, 2천만 원 되면 너무 좋겠다를 위해서 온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오다 보면요, 희미해지더라고요. 성과만 중요시 하다가 제가 한 20채 중후반대쯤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나는 이제 월세가 50만 원, 100만 원 늘어도 아, 큰 돈이죠.
네.
근데 의미가 좀 작아지는 거예요.
네.
50만 원에서 100만 원이 되면 와, 너무 좋잖아요.
네.
근데 1000만 원에서 1050만 원이 되면 좋은데 아, 이게 티가 별로 안 나는. 그게 나 자신한테는 훨씬 더 길게 봤을 때 도움이 되는 투자와 삶이 아닐까라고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
홀로서기. 여기서는 홀로서기가 절대 안 되거든요.
아, 이게 이 사람이 없으면 못할 것 같은
네.
맞아, 맞아.
게,
살 때도 확인을 받고 살아요. 그걸 왜 확인을 받고 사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더 홀로서기가 안 돼.
그러니까.
네. 뭐든지 다 통제 아래에서 <laughs> 이루어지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.
약간 꼴보기 싫어요.
근데 저는
그쵸. 점점 얘기하면 사람들이 아, 맞아요.
저도 이런 나쁜 감정들이 많았어요. 이전에 학원에 대해서. 그렇지만 지금은 그 덕분에 제가 배운 것도 있고 깨달은 것도 있고 그만큼 제가 여기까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서
괜찮. 네. 맞아요.
그럼요.
이제는 약간 그런 감정 같은 게 많이 없어졌어요.
맞아요.
그리고 그 경험이 있었으니까 아, 내가 어떤 투자랑 맞는지도 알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지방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빌라를 보는 것도 어느 정도 집의 연관성도 분명히 있을 거고, 또 이거라고 꼭 시세랑 영향이 우리는 신경 안 써, 안 팔 거야 라고 하지만 그 데이터를 확인하는 것도 분명히 나보다도 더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 분명히 시너지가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.
제가 너무 이걸 투자를 하고서 재밌잖아요. 이 현대 사회에 그냥 바쁘다 바빠 회사만 다니면서 이렇게 다니면 되게 삶이 무료하단 말이에요. 남는 시간이 있잖아요.
그런 게 있죠.
이렇게 저녁 시간 아니면은 회사 일이 항상 100% 풀로 바쁜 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약간 놀 때도 있고 아니면 주말에 이제 남편이랑 오래 연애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놀 수 있는 데는 다 놀았어요. 여행 갈 수 있는 데는 다 놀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살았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이벤트를 제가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. 저는 이거를 물건을 찾는 것도 너무 재밌고 막 이거가 문을 땄을 때도 너무 재밌고 이게 완벽한 것도 재밌고 허름한 것도 재밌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.
그 최근에 받은 물건은 진짜 잘 찾은 것 같더라고.
네. 맞아요.
그리고 싸게 잘 후려쳐가지고 잘 받은 것 같아서.
그래서 막 그냥 그래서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앞으로도 이걸 계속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가끔 이렇게 대출이 많아지고 채수가 많아지면서 약간 투자금이 막 부족해질 때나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선생님은 뭐 하시나 딱 보면은 선생님 막 너무 쇼킹한
그럴 때가 항상 있죠, 우리는.
충격적이야.
거예요.
충격적이야.
와, 나 아직 갈 길이 멀었다. 손에 집 산다. 막 이런 생각 들고.
그거 되게 가볍게 혹시 볼지
아,
아니요,
모르겠는데,
아니요, 아니요.
선생님 그거 완전 어려운 거였잖아요.
안 가면 하나도 안 가면.
되게 집중해서 봤었어야 되는 거였는데 어떻게 그런 걸 찾으셨어요, 진짜?
네.
그거 찾기 쉽지 않죠.
그래서 선생님 그 물건 보고 제가 그 물건 비슷한 걸 엄청 찾았어요.
그니까요. 그러니까요.
선생님 방식을 벤치마킹 해가지고. 근데 없는 거예요.
쉽지 않아요.
<laughs> 그래가지고.
그리고 그거 되게 무서워요. 아니, 그게 선생님이 받았으니까 안전하겠구나라고 혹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확인을 할 데가 없어요.
아, 그쵸, 그쵸.
그쵸. 네.
그거 인수라고 얘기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.
아,
법원의 담당자도 계장님끼리 막 싸웠어요.
확인.
이거 인수라고.
아, 아.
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는 걸 보셨어요, 선생님? 그래서 아, 이렇게까지 보신단 말이야? <laughs> 그래가지고 와, 완전 이거는 찢었다.
잘 봐봐요.
선생님 물건 대박이다. 막 이러면서 나도 언젠가 받는다. 막 이러면서.
근데 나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, 경매가 선생님도 아까 말 속에서 느껴져요. 아, 내가 재밌다는 게 어투에서 되게 느껴져요. 저도 40개가 넘었잖아요. 내가 그쵸?
재미 없어질 만도 하셨어요. 그쵸?
그럼 내가 지금은 월세를 더 생각할까, 이 재미를 생각할까?
재미, 재미.
월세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내가 지금까지 할 수 있는 거는 재미 요소가 분명히 크니까 갈 수 있는 거예요.
음,
아까 내가 요새 하는 거는 오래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얘기했다 그랬잖아요. 어떤 부분 생각하면서 그 생각을 했냐면요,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일을 접근을 해. 일을 대한다는 거는 과정이 만나서 성과가 나오는 거잖아요. 이 일을 접하는 거는 어떤 것 때문에 하냐면 잘 알겠지만 성과 때문에 하는 거예요. 나도 성과를 생각하면서 아, 나도 10채, 20채, 월세 500, 1000만 원, 2000만 원 되면 너무 좋겠다를 위해서 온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오다 보면요, 이게 되게 희미해지더라고요. 그 성과라는 게 무게가 가벼워지는 때가 올 수밖에 없어요.
음,
당연한 거야, 이건. 시간이 쌓이면요. 우리 같이 쌓는 투자를 할 때. 그래서 성과만 중요시 하다가 제가 한 20채 중후반대쯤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나는 이제 월세가 50만 원, 100만 원 늘어도 아, 큰 돈이죠.
네.
근데 의미가 좀 작아지는 거야.
네.
50만 원에서 100만 원이 되면 와, 너무 좋잖아요.
네.
근데 1000만 원에서 1050만 원이 되면 좋은데 아, 이게 티가 별로 안 나는 느낌이 올 때가 분명히 올 거예요. 그때 내가 되게 힘들었어. 그때 아, 그걸 알게 된 것 같아요. 성과 때문에 온 줄 알았어요. 근데 나는 생각보다 이 과정을 되게 좋아했구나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내가 이게 오래 할 수 있었던 거는 성과를 좋아했는데 과정이 즐거워서 오래 갈 수 있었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내가 요새 글을 쓰면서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. 책을 계속 쓰고 있거든. 조금씩 조금씩 계속 쓰고 있는데 그 책을 쓰는 거는 굉장히 소모적인 일이에요. 해도 돈도 안 나와.
해도 성과도 별로 안 나와. 그거를 여러 가지 퍼즐들이 하나로 딱 맞춰졌을 때 되게 재밌어요. 그 기분이 되게 좋아요. 이게 결과가 안 나와도. 한 단락을 완성시켰을 때 그 희열감이 있더라고. 책 쓰고 글 쓰는 일이 성과는 책이 나오던 안 나오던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과정이 재밌는 일을 하면은 오래 할 수 있는구나. 근데 오래 할 수 있다는 건 아까 오래 갖고 가면 돈이 된다며. 그건 진리로 갖고 있잖아. 일에 대해서도 비슷한 거야. 일도 오래 할 수만 있으면 그게 지금 당장 돈은 안 돼도 오래 할 수 있는 방법만 알면 그게 돈이 결국 된다는 생각으로 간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도 업에 대해서 고민이 많잖아요.
네. 맞아요.
너무 지금 단편적으로 이거 하면 이만큼이 오니까 그거 당연히 중요해. 아, 내가 이 시간에 이거를 하면, 그리고 옛날에 회사를 다녔으면 이 정도 벌 수 있는데랑 비교를 하기 때문에 자꾸 불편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, 선생님은 그 생활비에서는 들어보니까 선생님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소비 성향이 큰 사람은 아닌 느낌이 되게 들어요.
네.
통장에 돈이 쌓이고 있어요. <laughs> 그렇다면
<laughs> 아니야.
이 시간대에는 꼭 생산적인 일도 중요해요.
<laughs> 아니.
이 외의 시간에 선생님 나이 때 이런 시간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.
음, 네.
많지 않아요, 내 생각에. 그러면 그때 과정이 즐거운 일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난 좋을 것 같아요.